사연 주제가 사랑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아직 특별히 생각나는 사람이 없어서요. 조금 우울한 이야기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나에 대한 사랑에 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결코 평범하지 않은 저희 부모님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꼭 이성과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될 줄 알았는데 그것보다도 이런 이야기를 좀 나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김필의 Stay with me. 혜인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한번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필디. 저는 필님을 좋아한 지 2년차 정도 된 22살 필소굿입니다. 왜인지 겁이 나서 항상 사연을 보내고 싶다 생각만 하고 신청하지를 못하다가 저번 스테이윗미 영상에서 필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사람의 마음에 내 음악은 어떻게 가서 닿았을까 하는 궁금증이 있으시다고요. 그 말을 듣고 문득 저에게 많은 것을 주신 필디에게 이 이야기를 돌려드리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 용기를 내어 사연을 보내봅니다. 사연 주제가 사랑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아직 특별히 생각나는 사람이 없어서요. 조금 우울한 이야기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나에 대한 사랑에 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어릴 때 저를 사랑하는 일이 쉽지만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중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잘 적응을 하지 못하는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빛나는 시기라는 저의 학창생활을 교실 구석에서 항상 혼자 조용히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이상한 아이라서 다른 아이들처럼 아무렇지 않게 어울리지를 못하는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필님에게 빠지게 된 이유 중에 하나도 학창시절을 그렇게 보내고 한참 혼란스러웠던 20살 때 우연히 유튜브에서 비긴 어게인 영상을 접하고 필님의 음악을 알게 되었는데요. 항상 어딘가 쓸쓸한 그 목소리가 제 마음에 와닿았던 것도 있지만 아, 이 사람을 좋아해야겠다 라고 생각한 것은 변명이라는 곡에 있는 난 원래 이런 사람이라 늘 마음에 그늘을 드리지 라는 가사가 너무나도 제 이야기 같았기 때문이에요. 늘 조금은 우울하고 모든 게 벅찬 저 스스로를 싫어하던 제게 저와 꼭 닮은 이야기를 너무나 훌륭한 목소리로 노래해주는 필님의 음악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다행히 저는 고2 때 좋은 친구를 만난 후로 상태가 많이 좋아졌는데 최근에 다시 그 트라우마를 떠올리게 하는 일이 있었어요. 좋아하는 공연을 보러 갔다가 약간의 공황 증상이 올라왔었는데 좋았던 기분을 다 망친 것 같아 그런지 다녀온 이후로도 계속 속상하더라고요. 그러다 문득 그때 내가 무서웠던 건 당연한 거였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쩔 수 없는 일이었을 뿐 네 잘못이 아니라고. 그렇게 저를 이해해주고 나니까 패닉한 나 스스로를 잘 추슬러서 무사히 돌아온 내 자신이 대견해지더라고요. 그 뒤로 저는 나를 사랑한다는 것은 어쩌면 나 자신을 용서해주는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은 누구나 다 실패할 수 있잖아요. 그때 나 자신이 충분하지 못하더라도 탓하지 않고 이해해주고 용서해주는 일이 진짜로 나를 사랑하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전히 서투른 저를 조금 더 이해하고 아끼고 돌봐주려고 노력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필님도 스스로를 잘 용서해주고 계신가요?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스스로를 용서하는 일 제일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제일 필요하지만 제가 그런 이야기를 좀 자주 하는데, 나는 나랑 얼마나 친하지? 나에 대해서 얼마나 알지? 라는 질문을 저는 좀 많이 음악을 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저 스스로한테 화를 낼 때가 거의 한 많고요. 용서해줄 때는 좀 적어요. 그렇지만 당근과 채찍을 제 스스로한테 계속 주고 있어요, 저는. 그러면서 밸런스를 잡아가는 것 같아요. 어떤 제가 되고 싶은 이상적인 어른의 모습에 가까워지기 위한 노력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아마도 생을 마감할 때까지 계속 그 트레이닝을 이어나갈 것 같고, 아무래도 저야 직업이 이렇다 보니까 더 뭔가 그런 쪽으로 쏠리는 게 사실이긴 한데, 뭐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아서 진짜 진심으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떤 틀을 갖고 괜찮아져야지라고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처음이니까 우리는 좀 스스로를 잘 케어를 하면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혜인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마음에 닿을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 볼게요. 고맙습니다. 다음 사연, 평양냉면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필디. 예쁜 사랑 이야기를 다루는 이번 주제는 저에게는 참 난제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결코 평범하지 않은 저희 부모님의 사랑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전 저희 부모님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희 엄마께서는 2년 전부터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셔서 갑상선암 수술을 받으시고 잘 회복하셨는데 최근에는 또 다른 암 선고까지 받아서 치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엄마는 부쩍 어린아이처럼 많이 불안해하시고 무언가를 자꾸 확인받으려 하시더라고요. 자식인 저에게도 그리고 특히 부부인 저희 아버지께도. 저희 아버지는 살갑진 않으시지만 그래도 츤데레처럼 묵묵히 곁에서 엄마를 잘 챙겨주시거든요. 시골에 할머니가 계셔서 할머니 곁에서 남은 생 함께 해드리고 싶어 엄마와 떨어져 시골에서 생활하시는 그런 효자 아들인 아버지시지만 엄마가 병원에 가셔야 할 때는 5시간 운전을 마다 않고 달려오셔서 병원에 동행해 주시는 그런 분이세요. 제가 봐도 연세 70세를 앞두고 계시는 분이신데 참 대단하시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늘 집에 자잘한 일들 손보실 때는 맥가이버처럼 뚝딱 만들어내시고 소소한 집안일도 잘 하십니다. 엄마가 편찮으신 뒤로 답답해 하실까봐 여기저기 콘도 예약해 여행도 자주 다녀오기도 하고요. 또 최근엔 시골에서 고추 농사를 지어서 얻으신 수익으로 엄마께 난생 처음 명품백까지 선물해 주신 그런 멋진 분이세요. 그런데도 작은 일들로 늘 투덜거리시는 엄마가 불만이신지 딸인 저만 보면 아버지는 하소연을 다 쏟아내십니다. 그럼 또 엄마는 딸한테 다 일러 바친다 못마땅해 하시고요.
그런데 이런 부모님이 왜 평범하지 않냐고요? 사실 저희 부모님은 재혼 부부이시거든요. 이제는 여느 노부부와 다를 바 없는 지금의 부모님이시지만 그동안 평범하지 않은 두 분의 부부 생활에 24년이라는 길고도 모진 시간들을 다 이겨내시고 여기까지 이렇게 굳건하게 함께 오신 모습들을 보면 딸인 저로서 두 분이 참 존경스럽고 멋져 보이더라고요. 지금도 가끔은 엄만 저희에게 미안해 하실 때가 있어요. 그치만 전 엄마의 인생에 있어 아버지를 만나신 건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엄마가 지금의 아버지를 만나셔서 빛나 보이셨던 순간들이 더 많았기에 엄마의 선택에 전 늘 응원하고 있어요. 그리고 비록 친아빠는 아니시지만 딸이 없으신 아버지는 저에게 진정한 친정아버지세요. 친아빠가 채워주지 못한 부분을 지금의 아버지께서 그동안 많이 채워주셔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사실 전 두 분을 보면서 저희 결혼 생활을 다시금 정립시켜왔던 것 같아요. 행복한 결혼 생활에 실패한 저의 시선이 있었기에 두 분의 사랑이 얼마나 빛나고 단단한지 더 잘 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한 번의 실패의 경험이 있으신 엄마께서는 이런 저에게 대물림이 되는 것 같다 마음 쓰시며 미안해 하시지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두 분의 멋진 본보기가 있었기에 저를 바로 볼 수 있었고 저의 인생에 있어 부부의 의미가 무엇인지 제대로 깨달을 수 있었거든요. 앞으로도 두 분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부부로 잘 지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의 특별한 사랑에 늘 응원합니다. 엄마, 아버지 사랑합니다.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그래도 짧지 않은 시간 삶을 살았는데도 모르는 것 좀 투성인 것 같고 요즘 부쩍 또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다 처음이니까 어려운 것 같습니다. 공감이 많이 갔던 사연이고요. 저 역시 비슷한 경험을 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이 사연을 통해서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고, 어쨌든 무엇보다도 어머님 건강이 좋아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또 가족분들과 계속 좋은 추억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이랑 시간 보낼 수 있을 때 많이 보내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 계속 살면서 그런 생각을 점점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사랑에 대한 이야기, 여러 종류의 사랑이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마지막 사연 I feel you, 물론 뭐 맨 처음 만났던 사연도 너무 재밌었고요. 그렇지만 오늘 뭔가 사랑에 대한 이야기라고 해서 꼭 이성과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될 줄 알았는데 그것보다도 이런 이야기를 좀 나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을 우리가 조금 더 사랑해 줄 수 있길. 이제 다음이 특별하게 준비한 마지막 편인데요. 끝이 아닌 특별편이니까 사연 보내주실 분들은 보내주시고, 올해는 좀 모쪼록 바이러스가 좀 많이 좀 그거 돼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오프라인에서 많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팬들 얼굴을 제대로 못 본 지 벌써 한 3년이 된 것 같은데 마스크만 맨날 쓰고 있고, 올해는 좀 무대에서 여러분하고 재밌게 노래도 같이 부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라보고요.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몸 건강, 마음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고 부모님도 많이 사랑해드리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스테이윗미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필디였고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라잇!